퍼시픽 에이아이와 함께 풀어보는 간호사 국시 오늘의 문제.
팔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퍼시픽 학습 편찬국 국가고시 에이아이 담당자 현주입니다.
반가워요, 민수입니다.
간호학습 너무 방대해 힘들잖아요. 날도 덥고 무슨 좋은 방법 있을까요?
퍼시픽 에이아이와 함께 학습하시면 쉽고 편하게 머리에 쏙쏙 들어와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성인간호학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문제 들어갑니다. 식도하불괄약근이 이완되어 식후 속쓰림과 역류, 연하통, 쉰목소리, 가슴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에게 필요한 검사는? 일 번 바른관장, 이 번 자기공명영상검사, 삼 번 분별잠혈검사, 사 번 바륨연하검사, 오 번 S상결 장경검사.
정답은 바로 일 번 아니고 사 번. 여러분도 잘 맞추셨나요?
정말 잘 맞추셨어요. 바륨연하검사는 연하곤란을 동반한 식도협착이나 폐색을 검출하는데 가장 감도 높은 검사로 위식도 역류질환의 진단검사로 활용되고 있죠.
오늘도 귀중한 간호 문제 건지셨죠? 차곡차곡 실력 쌓아봐요.
다음에 또 봐요.